자영업자 연체율 작년 기준 역대 최대치 기록했습니다. 카드론 대출도 역대 최대고요. 금융권 대출 역대 최대입니다. 모든 수치가 가리킨 건 명확해요. 대한민국 경제 말 그대로 IMF 이후에 가장 최악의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개인회생이 경제에 악영향 미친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빚이 멈춰버린 상태에서 점점 늘어나면 오히려 시한폭탄과 같이 경제 전체에 악영향을 미치고요. 개인회생을 해서 빚을 청산하고 경제를 다시 활성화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제도가 없었으면 우리 사회 어땠을까요? 신용불량자 급증하고요. 정상적인 경제활동 불가능해지고요. 불법대출, 대포통장, 차명계좌 등 지하경제가 활성화됩니다. 이 모든 것들 90년대 후반에 다 겪었던 문제고요. 끔찍한 고통 다시 겪지 않기 위해서는 금융사를 위해서, 채권자를 위해서라도, 국가를 위해서라도 개인회생, 개인파산 제도를 국가가 합리적으로 사용하고 또 많이 신청을 하셔서 최악의 상황을 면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빚 때문에 힘드시면 주저하지 말고 개인회생 파산제도 고려하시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여러분이 경제 위기 상황에서 회생하실 수 있도록, 재기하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